무릎 수술 후 초기 재활의 목표는 근위축 방지입니다. 무릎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제한적이며 무게 저항을 크게 할 수 없기에 근력 강화를 하기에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무릎이라고 해서 허벅지 운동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상적으로 걷기 위해서는 골반, 허벅지, 종아리에 근력이 필요합니다.
무릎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무릎 수술 후 초기 재활 골반 허벅지 종아리 운동을 준비하였습니다.
화이팅!
슬개골 하방활주. 손바닥으로 슬개골을 감싸주고 발등 방향으로 밀어서 움직여줍니다.
십 회 삼 세트.
슬개골 내측, 외측, 활주.
슬개골 왼쪽 오른쪽을 엄지손가락으로 밀어 주기를 반복합니다.
십 회 삼 세트.
슬개골 올리기.
슬개골을 머리 방향으로 당겨 올린다는 느낌으로 대퇴사두근을 수축시킵니다.
십 회 삼 세트. 전경골근 강화.
발등을 머리 방향으로 당기면서 뒤꿈치를 아래 방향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전경골근을 수축을 시킵니다.
주의사항. 발가락으로 당기시면 발목 가동 범위가 줄어들며 전경골근의 정확한 강화 운동이 되지 않으니 발등을 당긴다는 느낌으로 운동하여 주세요.
십 회 삼 세트. 밴드를 이용한 전경골근 강화.
십 회 삼 세트.
대퇴사두근 전경골근 수축 뒤꿈치 들기.
앞전에 한 운동들을 하나로 합쳐서 같이 합니다. 수건 두 개 정도를 겹쳐 말아서 무릎 아래에 받치고 슬개골 올리기, 대퇴사두근 수축한 후 발등을 당겨 전경골근 수축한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 올려줍니다.
십 회 삼 세트.
대퇴사두근 수축 장요근 강화.
앉은 자세에서 반대편 다리는 굽히고 대퇴사두근을 수축시키고 발등을 당기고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다리를 들었다 내리는 동안 상체를 구부리시면 안 됩니다.
오 회 삼 세트.
종아리 강화 운동.
밴드를 고정이 잘 될 수 있게 발등을 한 바퀴 돌려서 감아준 후 밴드를 손으로 잡고 발등을 눌러주어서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킵니다.
십 회 삼 세트.
내전근 강화 운동.
다리 무게가 있어서 약한 밴드를 사용하면 효과가 없으니 세라밴드 검정색이나 풀업밴드 사용을 권해드립니다.
십 회 삼 세트.
외전근 강화 운동.
밴드를 양쪽 발목에 걸고 운동하고자 하는 다리 쪽을 벌려주고 반대쪽 다리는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줍니다.
십 회 삼 세트.
중둔근 강화.
효율적인 중둔근의 수축을 위해 장골에 체크손을 올려주고 다리를 옆으로 들어올리고 내릴 때 골반이 올라가지 않도록 발등을 당겨 뒤꿈치를 누른 상태를 유지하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십 회 삼 세트.
대둔근 수축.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조금 굽히고 폼롤러에 발을 올리고 뒤꿈치를 서로 마주보게 붙인 상태에서 시작하여 뒤꿈치를 꾹 눌러주어 엉덩이가 수축하는 걸 느껴 봅니다. 십 회 삼 세트. 대둔근 수축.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바깥으로 조금 돌려주고 발가락은 짚은 상태로 무릎, 허벅지를 바닥에 붙여놓고 엉덩이에 힘을 주어 수축하는 걸 느껴봅니다. 십 회 삼 세트. 발등 당기고 다리 펴기. 밴드를 무릎 아래에 걸고 무릎은 굽힐 수 있는 만큼 구부려주시고 뒤꿈치를 바닥에 붙인 자세에서 시작하여 발등을 당기면서 다리를 펴줍니다. 십 회 삼 세트. 뒤꿈치 바닥 닿기. 밴드를 발목 뒤쪽에 걸어주고 다리가 들어진 자세에서 시작하여 발등을 당긴 상태에서 뒤꿈치가 바닥에 닿게 눌러줍니다. 십 회 삼 세트.